반갑다. 대가리 깨져도 게임 100개겜이다. 지금 게임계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보통 2월은 대작들이 눈치 보면서 하나둘 나올 때인데 이번 연도 2월은 다르다. 액션의 명가팀 닌자부터 캡콤, 세가, 거기에 인디 개발사까지 총출동했다. 이건 게임사들이 담합해서 우리 통장을 털어가기로 작정한 게 분명하다. 이번에는 우리의 지갑을 털고 시간을 삭제하고 인간관계까지 끊어버릴 디지털 마약급 게임들을 소개해보겠다. 오늘 영상 길다. 화장실 다녀오고 라면 하나 끓여놔라. NORSE Oath of Blood를 딱 보면 어? 바이킹이네? 도끼 들고 휘린드 돌면 다 뒤지겠지? 하면서 침 질질 흘리는 놈들 있을 것 같은데 꿈 깨라. 겉만 보면 북유럽 뽕 차오르는 RPG 같지만 실제로는 바이킹 스킨 씌운 엑스컴 매운맛 버전이다. 이거 시나리오 쓴 양반이 자일스 크리스티안이라고 베스트셀러 작가라는데 이 아저씨 특징이 꿈과 희망 박살내기다. 주인공 구나르는 금수저 족장 아들인 줄 알았는데 시작하자마자 아빠가 칼침 맞고 뒤진다. 마을은 홀라당 다 타버리고 부족원도 다 런한다. 그래서 주인공은 아빠 죽인 놈 목 따고 집을 다시 짓기 위해 노력하게 되는데 그 과정이 더럽게 맵다. 일단 이 게임은 선택지 하나 잘못 누르면 나중에 스노우볼 굴러가서 뒤통수 거하게 후려 맞는다. 그리고 게임의 장르는 전략인 만큼 그냥 무지성으로 돌격 누르면 바로 고슴도치 돼서 로비 화면 본다. 고지대 안 먹으면 대가리 깨져서 로비 보고 엄폐 안 해도 벌칙돼서 로비 본다. 뒤잡히면 그냥 키보드 손 떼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다. 만약 컨트롤 삐끗해서 캐릭터가 사망하면 그걸로 끝이다. 애지중지 키워서 템 다 맞춰준 에이스도 실수 한 번으로 죽으면 그대로 사라진다. 죽으면 그냥 흙으로 돌아간다. 우리 멘탈이랑 같이. 이 때문에 게임을 하다 보면 복수는 둘째치고 내 병신 같은 부대원들 어떻게든 살려서 집에 보내기가 최우선 목표가 된다. 아, 이거 킬각인데 들어가? 아냐, 들어갔다가 뒤지면 좆되는데 이러면서 에이스를 사지로 밀어넣었다가 뒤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쫓겨난 주인공의 마을은 플레이어가 다시 지어야 된다. 건물 올리고 업그레이드하고 자원 캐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건물 못 올리면 대장간 안 돌아가고 대장간 안 올라가면 무기가 부려서 또 털리기 때문에 정착지도 잘 관리해야 된다. 내정 망하면 전투도 망하고 그러면 내정이 더 망하는 환상의 지옥 뺑뺑이를 맛보게 될 거다. 가볍게 찍먹하려다가 30분 만에 환불각 잡지 말고 나는 뇌라는 게 달려있다, 극한의 이득충이다 하는 놈들에게 유리한 게임일 듯하다. 이 게임은 2월 3일에 닌텐도를 제외한 모든 플랫폼에서 출시한다. 스퀘어 에닉스가 또 리메이크를 냈다. 바로 드래곤 퀘스트 7 리이매지드다. 드퀘 시리즈는 심심하면 한 번씩 리메이크가 나오는데 이번에 쿨땀 찼나보다. 원작인 드퀘 7은 2000년도에 나온 게임이다. 이 게임 별명이 뭔 줄 아냐? 바로 플레이타임 깡패다. 볼륨이 정신 나가버려서 플레이어들 시간 없애버리기로 유명하다. 스토리는 세계 복원인데 말만 번지르르 하지 사실은 무한 노가다 간척 사업이다. 처음 지도를 펴보면 뭐가 하나도 없다. 이 게임은 바닥에 떨어진 석판 쪼가리 주워다가 과거 가서 똥 치워줘야 섬이 하나 생긴다. 이 짓거리를 엔딩 볼 때까지 수십 번을 해야 되는 게 메인 스토리다. 전투는 정통 틀딱식 턴제다. 공격, 마법, 확인 이러다가 전투 한 번에 몇 분에서 몇십 분 잡아먹는다. 액션뽕 맛본 놈들은 이거 잡자마자 바로 수면치료 들어갈 수도 있다. 직업 시스템이 있어서 시간 갈아넣으면서 전직하면 스킬 배우고 강해진다. 그래픽은 미니어처 디오라마인데 귀엽다고 구매했다가는 100시간을 순삭된다. 주의해라. 제작진이 템포 개선했다, 편의성 올렸다라고 하는데 토 나오는 분량이랑 뺑뺑이 구조는 그대로일 수 있다. 드퀘 시리즈는 찍먹하러 들어온 뉴비들도 죄다 고인물로 만들어버리는 정신나간 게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다. 만약 직장 다니는 놈들이 추억팔이에 속아서 사면 주말 내내 석판 줍다가 밤새고 월요일 출근해서 좀비 되니 주의해라. 이 게임은 2월 5일에 플스, 엑박, 닌텐도로 발매되고 하루 뒤에 스팀으로 발매한다.
니들 인생 게임 뭐냐? 혹시 배틀브라더스라고 대답한 놈 있냐? 그 거지 같은 용병단 운영하다가 수천 시간 박은 데브 악귀들에게 희소식이 있다. 데브 만든 개발사 오버하이프 스튜디오가 우주급 스케일의 신작 MENACE를 들고 왔다. 내가 생각할 때 오버하이프 이 새끼들 게임 철학은 게이머는 행복하면 안 된다일 것 같다. 전작은 난이도가 존나 어려워서 뭐만 하면 우리 용병들 뚝배기 깨지는 걸 볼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 MENACE도 똑같다. 장르는 SF 턴제 전술 RPG다. 근데 말이 좋아 RPG지 그냥 우주용병 장례식 시뮬레이터라고 해도 손색이 없다. 여기서 플레이어는 연방군 사령관이지만 사실은 그냥 독립용병 나부랭이다. 자원도 없고 지원도 없고 있는 건 빚이랑 시체뿐이다. 플레이어가 작전 골라서 들어가야 하는데 이 작전들이 하나같이 개판이다. 쉬운 건 돈이 안 되고 돈 되는 건 사망 확정이다. 매 순간이 선택의 연속이 아니라 고통의 연속이다. 전투는 턴제 전술인 만큼 지형, 시야, 엄대, 상성 이런 거 다 계산해서 싸워야 된다. 엑스컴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된다. 이 게임도 NORSE랑 비슷해서 애지중지 키운 에이스 저격수가 적탄 한 방에 머리 터지면 그걸로 끝이다. 살아남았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된다. 장비 터지면 다시 사야 되고 다친 놈은 병원비 깨진다. 이 게임을 하면 전투에서 이겨도 수리비랑 병원비 내고 적자 보는 더러운 기분을 느낄 수 있다. 초반엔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콘텐츠 계속 추가되고 밸런스 요동치면 느낌이 좀 올 거다. 개발사가 니들 피드백 받아서 게임 고친단다. 말이 좋아 피드백이지 사실은 게이머들이 너무 어려워 하고 비명 지르는 거 보고 의도대로 잘 작동하는군 하면서 즐길 것 같다. 전작이 난이도 미쳐 돌아가는 것만 빼면 꽤 좋은 평가를 받은 만큼 불합리함을 즐기는 전략 변태들은 재밌게 할 수 있다. 만약 배틀 브라더스, 엑스컴, 재기드 얼라이언스 좀 쳤다? 나는 내 병사들이 죽어나갈 때 희열을 느낀다? 그러면 꼭 사라. 근데 멘탈 약한 게이머들은 화병 나서 죽으니까 찍먹할 생각도 하지 마라. 이 게임은 2월 5일 스팀 얼리 액세스로 출시될 예정이다. 인생에서 14년이면 강산이 변하고 군대는 5번 갔다 올 수 있다. 초딩은 직딩이 되고 대디는 부모가 되는 시간이다. 근데 만약 그 긴 시간 동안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 지랄하면서 희망 고문만한 게임이 있다고 하면 믿겠냐? 있다. 바로 Mewgenics다. 이 게임은 개발자가 2012년에 만든다고 입 털었다가 유기했던 게임이다. 왜 14년 동안 구석에 처박아놨던 걸 다시 꺼내온지는 모른다. 아마 아이작으로 번 돈 다 떨어진 것 같다. 맞다. 이 게임은 아이작을 만든 에드먼드 맥밀런과 The End Is Nigh로 유명한 타일러 글레이엘이 서로 힘을 합쳐 만들었다. 미리 경고하는데 이거 고양이 키우기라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이건 합법적으로 동물학대를 해볼 수 있는 희대에 미친 게임이다. 장르는 전술 RPG와 로그라이크가 결합한 형태인데 말이 좋아 로그라이크지 그냥 무한동력 고양이 갈갈이 쇼다. 개발 기간 14년 동안 이 양반들이 연구한 게 어떻게 하면 플레이어들의 기분을 더 족같게 만들까 라고 해도 할 말이 없을 만큼 게임이 미쳐있다. 이 게임은 우리 야옹이 예쁘게 키워야지 이 지랄하면서 하는 게임이 아니라 공장장같이 스탯 좋은 놈 뽑기 위해 아빠랑 딸, 엄마랑 아들 등 닥치는 대로 교배시키는 게임이다. 기형적으로 태어난 놈은 폐기 처분하고 능력치 부린 놈도 바로 쓰레기통 직행이다. 우리가 만든 이 끔찍한 혼종을 보면서 와 딜 세다 하고 좋아할 모습이 눈에 선하다. 전투 들어가면 더 가관이다. 우리 고양이들이 칼 들고 설치다가 적한테 썰린다. 여기도 영구 사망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뼈 빠지게 유전자 조작해서 만든 걸작이 한 턴 실수하면 고기 조각으로 변한다. 죽으면 슬퍼할 시간 없이 그 시체에서 아이템 루팅하고 바로 다음 타자 지정해서 새끼 쳐야 된다. 이 게임은 엔딩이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리가 만든 이 더러운 가문의 역사가 스토리고 콘텐츠다. 수많은 고양이들의 시체 위에 세워진 왕국. 그게 우리가 14년 기다려서 얻은 결과물이다. 이 게임은 아이작의 기괴함 한 스푼과 포켓몬의 수집력 한 스푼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버린 쉐이크다. 만약 나는 귀여운 고양이가 좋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 하면 안 되고 나는 윤리의식 따윈 개나 줬고 극한의 효율만이 살길이다 하는 게이머가 있으면 반드시 해봐라. 이 게임은 2월 10일에 스팀으로 출시한다.
사골의 명가 세가에서 또 리메이크를 낸다. 이번에는 아주 작정을 하고 빨대 두 개를 동시에 꽂으러 왔다. 뭔 게임이냐고? 바로 용과 같이 극3와 용과 같이 3 외전 다크타이즈 두 개를 하나로 합친 용과 같이 극3, 용과 같이 3 외전 다크타이즈다. 옛날 틀딱 시절에 나왔던 두 게임을 드래곤 엔진으로 리메이크했다. 그래픽 좋아지고 전투 빨라지고 로딩 없어지고 때깔은 고와졌다. 하지만 본질은 안 변한다. 이 게임은 또다시 나팔꽃 고아원에서 애들 밥해주고 숙제 봐줘야 된다. 야쿠자 액션 기대하고 샀다가 육아 스트레스 받을 수 있다. 다만 이걸 좋은 그래픽으로 할 수 있게 된 거다. 세가 놈들이 아 3편 내용 루즈해서 애들이 안 살 것 같은데 싶었는지 외전판을 같이 끼워 팔았다. 말이 좋아 합본이지 사실상 인질이다. 외전판은 키류가 아니라 다른 놈 시점에서 같은 시간대를 다룬다. 키류가 애들이랑 소꿉놀이하고 있을 때 뒤에서 칼침 놓고 피 튀기는 진짜 야쿠자 이야기를 볼 수 있다. 기존 팬들 입장에선 아 3편 스토리 구멍 메워주나 싶어서 안 살 수가 없게 만들어놨다. 이게 무슨 양봉작전도 아니고 뉴비들은 와 그래픽 좋은 최신작 하면서 극3 사고, 고인물들은 야 3편 이면의 이야기? 이건 못 참지 하면서 외전 살각이다. 결국 쌍으로 지갑 털리는 구조다. 원작은 스토리에서 족박았는데 결말을 크게 개선한다고 했고 캐릭터 디자인도 조금씩 달라질 예정이다. 나는 육아 시뮬레이션도 재밌고 도지마의 용도 재밌다 하는 게이머는 그냥 눈 딱 감고 지르면 된다. 이 게임은 2월 12일 모든 플랫폼에서 출시한다. 혹시 이 영상 보는 사람들 중에 차 타고 운전할 때 핸들 돌리면서 드리프트 이 지랄하는 놈 있냐? 있으면 벌써 요단강 건넜으니 아마 없을 것 같다. 드리프트는 게임에서 하면 되지 않냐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이 게임에서 그 지랄했다가는 게임 캐릭터가 니들 대신 요단강 건넌다. 2026년 2월 이탈리아의 현실 고증 변태들 마일스톤이 라이드 6를 들고 왔다. 자동차는 사고가 나도 에어백이 터지지만 여긴 캐릭터 몸뚱아리가 에어백이다. 이 게임은 단순 레이싱 게임이 아닌 네 목숨을 담보로 드리프트 조질 깡이 있냐? 라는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는 게임이다. 마일스톤 이 새끼들은 바이크를 탄다는 감각 그 자체를 얼마나 사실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지 연구하는 놈들이다. 이번 작 물리 엔진이 더 발전해서 타이어 마모와 온도, 그리고 제동 시 하중 이동 표현 강화와 노면 상태 변화에 따른 그립 차이 확대를 강화했다. 타이어 좀 식었다고 코너에서 미끄러지고 브레이크 좀 세게 잡았다고 앞으로 꼬꾸라질 수 있다. 특히 튜닝 참 들어가면 토 나온다. 서스펜션 압축비, 리바운드, 기어비 등 이게 게임인지 기계공학인지 모를 정도로 현실과 유사해서 세팅 하나 잘못 건드리면 코너링하는데 핸들이 미친년 널뛰듯이 털리다가 그대로 가드레일 들이받고 이세계 트럭 만나볼 수 있다. 다행이라면 이지랄 떨어도 우리의 캐릭터가 나 대신 아스팔트에 갈려서 인간 크레파스가 될 테니 안심해도 된다는 점이다. 19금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갈리지는 않지만 현실에서 이 지랄하면 이렇게 됨 하고 보여주는 정도는 될 것 같다. 여긴 수천만원짜리 두카티, 야마하, 혼다 슈퍼바이크가 즐비하지만 실력이 개차반이면 슈퍼바이크 타고도 동네 딸배보다 못 달리는 굴욕을 맛볼 수도 있다. 어떻게 보면 이 게임은 단순 레이싱 게임이 아닌 자살방지용 시뮬레이터라고 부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현실에서 오토바이 타면 뒤질 것 같아서 무섭지만 300km로 달리다 뼈가 으스러지는 쾌감은 느끼고 싶다면 이 게임 한번 사봐라. 이 게임은 2월 12일 닌텐도를 제외한 모든 플랫폼으로 출시한다. 여기서 리틀 나이트메어 플레이해본 게이머들 있냐? 노란 우비 입고 뻘뻘거릴 때 느꼈던 그 불쾌한데 꼴리는 기분을 줬던 게임. 그거 만든 타르시에 스튜디오가 리애니멀이라는 신작 게임을 낸다. 이 게임 제목이 리애니멀인 만큼 인간이랑 동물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서 다시 붙여놓은 것 같은데 잘 보면 단순히 징그럽다. 축축한 질감, 기괴한 그림자, 꿈에 나올까 무서운 creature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이 개발사 특징이 뭔지 아냐? One tool이다. 할 줄 아는 게 기괴한 거 만들어서 애들 도망치게 하기밖에 없다.
이번에도 똑같다. 모란 우비 대신에 이상한 동물탈 씌워놓고 신작입니다 하고 있는 거다. 맵 좀 더 더럽게 만들어서 파는 사골국이라는 말인데 사골이 몸에 좋다고 나처럼 미각상실한 좀비들처럼 구매할 거 다 안다. 어떻게 아냐고? 내가 리틀 나이트메어 3에서 통수 맞고 리애니멀 나온다는 소식 들렸을 때 눈 돌아서 예고 버튼 눌렀으니까. 게임 플레이는 전작처럼 전투는 없고 탐험과 퍼즐이 핵심이다. 쉽게 말해 니들은 반격도 못하는 찐따니까 처맞고 도망이나 가라는 소리다. 구석에 숨어서 벌벌 떨고 타이밍 맞춰서 개구멍으로 도망가고 이런 비굴한 재미로 하는 게임이다. 눈앞에 괴물이 우리 족치려고 다가오는데 우리는 주먹질 한번 못한다. 아니 씨발 나도 총 줘. 전기톱이라도 달라고 라고 아무리 비명을 질러봤자 뭐 나오는 게 없으니까 마냥 내가 직접 때려 부수고 해결해야 직성이 풀리는 게이머들은 그냥 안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이 양반들 종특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건 바로 대사, 내레이션, 텍스트가 일절 없다는 거다. 모든 건 우리가 눈치껏 알아먹어야 되고 이 새끼는 왜 숨겼냐, 주인공은 왜 저러냐 하는 궁금증은 뇌내망상으로 때워야 한다. 이 게임사가 어떤 게임사인지 모른다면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그래서 이게 뭔 개소린데 하고 멍 때리고 있을 확률 100%다. 결국 찝찝해서 유튜브 켜고 리애니멀 해석 영상 찾아봐야 이해가 된다. 게임을 샀는데 스토리는 유튜브가 떠먹여주는 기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 아니 어쩌면 유튜버와 개발자 모두 윈윈하는 큰 그림일지도 모른다. 뇌피셜 굴리는 거 좋아하는 설정 변태들은 환장하겠지만 직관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한텐 고문이다. 퍼즐도 논리적 사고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내가 예상하기에는 지금 지나가면 죽나? 푹. 아 죽네. 지금 뛰면 사나? 퍽. 아 또 죽네. 이게 적 조우했을 때 해결 방안이고 이것저것 만지작거리다가 시간 끌어서 푹. 아 씨발 또 죽었네. 이러면서 퍼즐 푸는 게 유일한 해결책인 것 같다. 비주얼 하나는 역대급이지만 답답해서 뒤질 것 같은 거 딱 질색이다 하는 게이머들은 딴 게임 해라. 이 게임은 2월 13일 모든 플랫폼에서 출시한다. 액션 RPG 좀 한다고 꺼드럭거리거나 소울라이크 깼다고 어깨 힘주고 다니는 게이머들은 긴장해라. 인왕3가 참교육하러 온다. 팀 닌자 이 변태 새끼들이 이번엔 아주 작정을 했다. 이 게임은 친절함과 대중성 따위는 개나준. 내가 오늘 니들 손가락이랑 뇌지컬 둘 중 하나는 무조건 박살낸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이번 작 핵심은 전투 스타일 이원화다. 쉽게 말해 상남자와 졸렬킹 둘 중 하나를 고르면 된다. 사무라이 스타일은 기존에 인왕하던 고인물들 익숙한 맛이다. 잔심 쓰고 기력 관리하면서 정면 승부하고 손가락 꼬이면 바로 골로 가는 클래식한 매운맛이다. 반면 닌자 스타일은 공중 날아다니고 분신 쓰고 치고 빠지고 하는 아 정면 승부 쫄리는데 하는 놈들을 위한 건데 컨트롤 픽살나면 낙서하기 딱 좋은 스타일이다. 상황에 맞게 두 스타일을 서로 바꿔가며 쓸 수 있지만 전투 리듬 자체가 아예 달라 하나만 쭉 쓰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짬짜면 먹으려고 준비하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뛰쳐나와서 짬뽕 존나 매운맛을 입에 쑤셔 넣어주는 느낌이다. 그리고 제한적 오픈 필드라고 해서 엘든링 생각하고 와 말 타고 여행해야지 이 지랄하면 안 된다. 턴형 방식에서 갈 수 있는 곳이 좀 더 넓어졌다고 생각하면 된다. 맵이 커진 만큼 정면 돌파, 우회, 기습 등 선택지는 많아졌지만 뭘 선택하든 악랄한 몹 대치가 우리들을 반겨줄 예정이다. 길이 넓어졌다는 건 적들이 튀어나올 구멍도 많아졌다는 소리와 같다. 인왕 시리즈의 특이 또 하나 있는데 바로 옵션질 도박이다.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에 붙는 랜덤 옵션들 맞추느라 밤새워본 놈들은 알거다. 이번엔 사무라이냐 닌자냐에 따라 템 세팅이 완전히 갈린다. 즉 공부해야 될 양이 두 배로 늘었다는 소리다. 근데 대충 아무거나 주워입고 보스전 들어갔다? 그러면 보스가 이건 뭔 쓰레기지 하고 한 방에 집으로 보내줄 거다. 하도 뒤져서 게임 접는다고? 걱정하지 마라. 멀티플레이가 지원돼서 친구랑 같이 보스 다굴 칠 수 있다. 하지만 부르는 사람 실력이 개판이면 친구도 같이 지옥 간다. 나는 처맞으면서 성장하는 변태다 하면 연차 내고 대기해라. 이 게임은 2월 19일에 닌텐도를 제외한 모든 플랫폼에서 출시된다.
우리는 게임을 할 때 본능적으로 존잘남캐 혹은 쭈빵한 여캐를 고른다. 하지만 우리는 안다. 모든 사람이 잘생기고 예쁘지 않다는 것을. 여기 이 암울한 현실을 상기시켜주는 게임이 있다. 바로 스틱스 블레이즈 오브 그리드다. 이 게임은 하수구 인생 체험판이자 바퀴벌레 생존기라고 부를 수 있는 게임이다. 주인공 꼬라지 봐라. 키는 초딩만 하고 피부는 곰팡이 낀 것 같은 녹색에 성격은 파탄났다. 흔히 고블린이라고 부르는 종족인데 이 종족을 짧게 정의하면 판타지 세계관의 불가촉 천민, 움직이는 쓰레기다. 이 게임은 이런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세웠다. 그것도 무려 3번씩이나. 다른 잠입 게임은 들키면 무쌍 찍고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 이지랄하지만 여기선 들키는 순간 뒤진다. 스펙은 바닥을 기고 경비병이 재채기만 해도 벽에 붙은 파리처럼 으깨진다. 칼싸움과 패링 같은 건 꿈도 꾸지 않는 게 좋다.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비굴하게 도망치기 딱 하나밖에 없다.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성취감보단 자괴감만 올라가는 독특한 스타일의 게임이다. 맵 디자인도 아주 예술적으로 더럽다. 우리는 천장 파이프 위, 벽틈 사이, 지하수로 같은 음지로만 다녀야 된다. 이유는 간단한데 잘못하다 양지 바른 곳으로 나오면 더러운 얼굴에 깜짝 놀란 경비가 바로 칼침 나서 뒤지기 때문이다. 이 게임의 핵심 기술은 클론인데 이거 만드는 꼬라지가 정말 구역질 나온다. 지 몸에서 가래침 뱉듯이 토해서 만들기 때문이다. 그렇게 만든 분신을 어떻게 쓰냐? 함정 밟게 하거나 적한테 던져주면 된다. 자기 자신을 미끼로 던져서 살아남는 졸렬함의 극치라고 할 수 있다. 친구도 없어서 지 토사물이랑 친구 먹고 그것마저 통수치는 꼴을 보고 있으면 그나마 남아있던 애정도 싹 사라진다. 이 게임은 힘없고 백 없고 못생긴 놈이 살아남으려면 얼마나 비굴하고 추해져야 하는지 보여주는 교고제다. 그래도 나름 잠입 게임의 정석으로 불리는데 잠입에 관심 있고 더러운 거 좋아하면 한번 플레이해봐라. 이 게임은 2월 19일에 닌텐도를 제외한 모든 플랫폼에서 출시된다. 전세계 초딩들의 뇌를 썩게 만드는 디지털 뽕이자 유튜브 조회수 자판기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5 브로큰 띵스가 2026년 2월에 나온다. 이 게임은 나올 때마다 신상 장난감 팔아먹으려고 눈치 살피고 있다. 어떻게 생겨야 내 팬들이 굿즈를 살까? 하고 연구하는 것 마냥 매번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새로운 장난감이 등장한다. 사실 게임은 장난감을 위한 큰 그림이고 우리는 장난감 광고를 돈 내고 시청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물론 게임도 팔고 굿즈도 팔아서 그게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더 좋은 경험을 주면 모르겠지만 이 새끼들은 그 돈을 전부 지들 배만 채우는 데 쓰는지 온갖 버그와 유저들을 기만하는 얼탱이 없는 행보를 보여주기도 했다. 내가 좋아하는 게임이 개같은 행보를 보여서 살짝 흥분하긴 했지만 일단은 접어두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다. 이번 챕터 부제는 브로큰 띵스라는데 개발사의 과거처럼 뭐가 부셔졌다. 폐기된 장난감, 망가진 시설, 기능을 상실한 공간 등 시각적 공포뿐 아니라 세계관의 붕괴를 상징하고 있다. 그리고 이전 챕터들에서 암시되었던 핵심 설정과 실험의 실체가 보다 노골적으로 드러날 예정이다. 퍼즐은 다단계 퍼즐, 타이밍 기반 기믹, 공간 인식 요구 등이 추가되면서 이전보다 더 어려워졌는데 솔직히 이전 파트는 퍼즐이 너무 쉬웠다. 손바닥 뻗어서 버튼 누르고 전기 연결하는 건 퍼즐이 아니다. 단순 노동이었지. 아무튼 이번 챕터에서는 새로운 적이 등장하고 불안정하고 예측 불가능한 행동 패턴을 보인다. 갑자기 꽥 소리 지르면서 튀어나오면 누구나 놀란다. 이건 공포가 아니라 생물학적 반사작용인데 매번 이지랄하던 걸 이번에는 지속적인 압박과 추적에 힘을 실었다고 한다. 물론 나는 이전 에피소드에서도 위아래로 뭔가를 질질 흘리고 뇌가 공포에 절여져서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는 경험을 했다고 지껄여보겠다. 이번 챕터는 2월 19일 스팀과 에픽 스토어로 출시한다. 니들은 게임을 왜 하냐? 내 맘대로 다 부수고 내가 주인공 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근데 여기 남이 저지른 짓 때문에 내 게임이 망하는 꼴을 돈 내고 봐야 하는 게임이 있다. 바로 로드 96이 만든 디직사트의 신작 타이즈 오브 투모로우다. 이 게임은 사람들한테 별 관심은 못 받았지만 컨셉이 신박해서 가져와 봤다. 일단 이 게임의 특징은 방금도 말했다시피 초대형 트롤링 체험판이다. 이 게임의 핵심 시스템이 다른 플레이어의 선택이 내 세계에 영향을 준다라는 건데 쉽게 말해 얼굴도 모르는 놈이 내 게임 망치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앞서 플레이한 놈이 어떻게 플레이했는지 다 보이는데 이게 우리의 인생을 조져놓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만약 앞에 플레이한 놈이 재미로 NPC 죽이거나 중요한 자원 다 써버렸다? 그럼 우리 세계는 시작부터 개판인 거다. 우리가 여기에 접속하면 NPC들이 어? 저 씹새끼 또 왔네? 하면서 해당 지역의 경비가 강화될 수 있다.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앞놈 때문에 전과자 취급받는 거다. 우리가 아무리 잘해보려고 해도 앞사람이 싸지른 똥 치우다가 끝날 수 있다. 대학 시절 조별과제 할 때 troller 한 명 때문에 학점 말아먹은 사람이 있으면 어떤 느낌인지 잘 알거다. 그 빡치는 경험을 돈 내고 다시 한다고 생각하면 된다. 매 미션마다 이 미친 troller 새끼가 간 길을 따라갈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손절칠지 선택할 수 있다. 근데 인간은 원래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진다고. 앞놈이 망쳐놓은 세계 네가 더 완벽하게 박살내서 다음 놈한테 빅엿을 선물해줄 수도 있다. 그게 이 게임의 진정한 재미 아니겠냐? 내 뒤에 올 놈이 뭐하는 놈일지는 모르겠는데 난 똥 싸고 튀련다 하고 게임 개판 내놓는 게 가능하다. 심지어 이런 식으로 게임을 개판 내놓으면 앞놈이 저지른 만행이랑 우리가 저지른 만행이 서로 시너지를 일으켜 스토리도 아주 개박살이 난단다. 우리가 힘을 합쳐 박살 내놓은 대혼돈의 멀티버스를 경험해보고 싶다면 2월 24일 닌텐도를 제외한 모든 플랫폼에서 즐겨보자. 뇌세포가 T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지갑 열 준비하는 게이머들을 위한 게임이 온다. 바로 뒤진 IP 무덤판에서 화장 떡칠하고 신작입니다 하면서 장사하는 캡콤의 바이오 하자드 레퀴엠이다. 이번 작은 1인칭 3인칭 스위칭이라는 혁신적인 기술을 가져왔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때 이건 기술력이 아니라 결정장애 같. 7편의 1인칭 빠는 놈들도 털어먹고 싶고 리 시리즈의 3인칭 빠는 놈들도 털어먹고 싶은데 도저히 하나를 못 고르겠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둘 다 섞어서 짬뽕 만들자 하고 만든 것 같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개발자들 믹서기에 갈아 넣었다는 소리다. 시점마다 연출 따로 만드느라 야근 족배기 쳤을 게 뻔한데 캡콤은 이걸로 우리들 지갑 털 생각에 싱글벙글 했을 것 같다. 배경은 대표 좀비 맛집 라쿤시티다. 게임은 은퇴도 못하고 죽을 때까지 구르는 노예 1호 김래원 형님이랑 새로운 노예 2호 그레이스, 이 둘이 주인공으로 등장한다. 그레이스 파트는 호러 담당이고 레온 파트는 그냥 다 썰어버리는 병기 액션 담당이다. 이 둘은 미국 각지에서 벌어진 연속 변사체 사건을 조사하며 각자 진행된다고 한다. 이 게임은 초심으로 돌아가서 쏘는 재미보다 살아남는 감각에 집중했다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총알 부족하니까 처신 똑바로 못하면 처맞고 다닐 줄 알아라는 소리다. 실제로 불사신 적한테 멱살 잡고 싸대기 안 맞으려면 열심히 도망만 다녀야 된다. 구석에서 살려주세요 하고 비는 게 취향인 변태들은 모르겠지만 이걸 보면 찐따처럼 처맞고만 다니던 내 학창시절이 생각난다. 게임이 아니라 학교폭력 피해자 시뮬레이터라고 부르는 게 더 적절한 것 같다. 아무튼 이 게임은 전작의 장점을 몇 개 들고 왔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퍼즐이다. 세상에 어떤 미친 경찰서가 문 열려면 루비가 박힌 사자 메달을 끼워야 되고 연구소에서 화장실 가려면 체스말 4개를 맞춰야 하는지는 몰라도 곳곳에 퍼즐이 있다. 현실이었으면 건축가가 약 빨고 설계한 건물에 가깝지만 전작에 비해 퍼즐 난이도가 조금 있다고 한다. 진정한 의미의 서바이벌 호러 회귀를 원하는 사람은 이거 한번 맛봐라. 시리즈 전체를 관통하는 서사 정리도 한다고 하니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다. 이 게임은 2월 27일에 모든 플랫폼으로 출시한다. 이렇게 2월달에 발매하는 총 12개의 게임들을 알아봤다. 진짜 존나 길어서 눈 빠지는 줄 알았다. 혹시 영상이나 타임라인 같은 거 없다고 해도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고정 댓글로 게임 이름이랑 출시일도 친절하게 써줄 거다. 영상 재미있거나 손가락 부러진 거 아니면 구독, 좋아요 눌러라. 괜히 눈팅만 하다가 나중에 재밌는 거 나올 때 후회하지 말고 알람 설정까지 확실하게 조져놔라. 다음 영상 늦으면 게임 하느라 바쁜 거니까 찾지 마라.